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입니다. 어, 저희들은 오늘자로 김건희 석사 박탈을 확인하고 이어서 국민대 박사학위도 즉각 박탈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자리에는 범학, 범학계 국민검증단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경한 전국 사학민주화 교수노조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양성열 범학계 국민검증단 대표님 오셨습니다. 김익진 한국사립대학 교수회 연합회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김용석 대학정책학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송기민 전국사학민주화 교수노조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지난 구일 월요일이죠. 숙명여대 교무위원회는 김건희의 석사학위 최소 소급 적용을 위한 교육대학원 학칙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일 열한 시에 마지막 절차인 대학평의회 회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취소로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국민대 박사학위 절차만 남겨두었습니다. 자동 취소이기 때문에 국민대는 곧장 박사학위 취소 절차를 밟기 바랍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그리고 국민대학의 동문회와 건강한 대학윤리를 바라는 연구자들과 학생들의 기대를 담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와 같은 부당한 학위 취득 과정에 대해 국민대와 교육당국은 신속하고 투명한 후속 조치를 통해 학문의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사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김건희 박사 논문과 학회지 투고 논문에 문제가 있다는 언론 보도는 차고 넘치게 나왔습니다. 국민대 교수회와 동문회의 강력한 본조사 요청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국민대는 김건희 박사 논문 검증에 대해 본조사를 할 수 없다고 의결했습니다. 왜 그랬는지 국민들은 아직도 국민대의 행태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국민대는 김건희 논문 세 편은 표절이 아니며 또 한 편은 검증이 불가하다는 상식에 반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민대는 아직도 표절이 아니라고 봅니까? 아직도 검증이 안 되는 겁니까?
이에 범학계 국민검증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아홉 명의 검증단을 구성하여 본격적인 검증에 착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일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김건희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한 대국민 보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여기서 국민검증단은 박사 논문과 학술 논문 세 편 모두 명백한 표절임을 밝혀, 밝혀냈습니다. 특히 박사학위의 경우 표절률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또한 논문 심사를 통과한 것은 매우 비정상적인 상황이었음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국민대는 권력 앞에 굴복하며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고 무책임한 태도를 고수하였습니다.
교육부도 마찬가지로 무책임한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직접 조사의 권한이 있음에도 연구윤리 위반에 대해 적극 대응하지 않는 채 최소한의 기능도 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드러난 일련의 사태들은 대학 사회 내 연구윤리가 얼마나 허술하게 관리되어 왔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탈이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제도적 부실의 결과입니다. 그 중심에는 대학 연구윤리위원회의 기능 미비와 교육부 감시 소홀이라는 이중의 문제가 존재합니다. 연구윤리는 학문 공동체의 신뢰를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이를 무너뜨리는 것은 학문을 죽이는 일이며 사회 전체의 정의와 공정성을 해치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대 학칙 제십일 조는 박사과정 입학 자격을 석사학위를 취득한 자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현행 고등교육법 시행령 역시 부정한 방법으로 석사 등의 학위를 받은 경우 학위 취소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건희의 석사학위 박탈이 확정되면 국민대는 원인 무효가 된 김건희의 박사학위 역시 즉각 취소해야 합니다.
지난 사 년간 국민대는 누가 보아도 표절이 명백한 김건희의 표절 논문을 표절이 아니다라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듯 무시했었습니다. 국민대는 학계의 신뢰를 훼손하는 행동을 대놓고 일삼았습니다. 국민대는 국민의 법 감정을 무시하며 김건희의 특권적 행동을 옹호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대학의 사회적 신뢰도는 급격히 하락하였고 학내 갈등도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국민대의 정치적인 고려로 인해 대학이 학문적인 판단도 제대로 못한다는 국민적 비판과 논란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대는 김건희의 석사학위 취소 확정에 따라 자체 학정, 학칙과 규정, 그리고 대학원 위원회 등 내부 절차를 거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간의 국민대 행태로 봤을 때 절차를 지연시킬 우려가 큽니다. 국민대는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즉각 박사학위 취소 절차를 밟으십시오. 지연될 경우 국민대의 명성은 돌이킬 수 없게 훼손될 것이며 역사의 오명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대와 새로 출범한 교육당국의 네 가지 사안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숙명여대의 석사학위 취소 이후 진행되어야 할 후속 조치에 대해 국민대와 교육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합니다. 박사학위 취소는 물론 문제가 된 학술 논문들도 취소 조치가 뒤따라야 합니다. 둘째, 국민대는 대학 내 연구윤리위원회의 실질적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단순한 형식적 심의기구가 아니라 엄정한 기준과 투명한 절차를 통해 학내 연구 부정행위를 철저히 조사하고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독립적이고 실효성 있는 조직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셋째, 교육부는 연구윤리 감시기관으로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교육부는 대학의 연구윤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부실하거나 비정상적인 운영에 대해서는 명확한 조치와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넷째, 이번 사태를 계기로 교육부는 그간의 직무유기에 대해 책임을 통감하고 국민 앞에 반성해야 합니다. 교육부는 법적으로 부여된 감시와 감독의 책무를 방기함으로써 오늘날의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달라야 합니다. 이 점에 대해 분명한 입장 표명과 함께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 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이번 사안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김건희 개인의 논문 표절 문제가 아니라 국가 지도층의 도덕성과 연구윤리 전체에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은 학문과 지식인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한 중대 사건으로서 학계와 학생들은 연구윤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또 실천해야 합니다. 연구윤리는 학문 공동체의 신뢰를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이를 무너뜨리는 것은 학문을 죽이는 일이며 사회 전체의 정의와 공정성을 해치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이 사안을 끝까지 지켜보고 책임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우리들은 앞으로도 학문적 자유와 연구 윤리를 보호하고 모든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교육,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 논문 표절집도 있습니다.